오늘 해볼 게임은 피엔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더블유에이에스디에프 마우스 이. 왼쪽 클릭 라이트 on off 전환. 켜져 있는 동안 배터리를 소모한다. 전지를 대리로 회복. 자, 표적에 빛을 쐬보라. 어, 아, 맞네. 여기 없네. 그러네요. 여기 처음에 없었네. 여기 그 스마일 마크가. 이걸 보면은 일단 내려놓고 이제 표적이 생겼거든요. 이걸 세 개 있잖아, 표적. 가까이 가서 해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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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씨. <laughs> 가까이 가서 이 키를 눌러야 되네. 어, 됐어. 없어졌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됐어. 사라졌어요. 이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 어, 아, 여기 문이 열렸네요. 어, 저기 뭐라고 적힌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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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에이, 어, 어, 씨.
時は優しく抱きしめてな
어, 아, 닭살 돋았어. 아, 아, 씨.
今閉じ込めてた答えを
아, 아, 깜짝 놀랐네. 오케이. 아, 이제 이 게임의 목적이 뭔지 알았어. 어, 근데 쟤를 만나면 어떻게 도망가야 되지? 어, 씨발. 어, 씨, 쫓아오는 거야? 아, 쫓아오는 거야? 어, 살았나? 아, 걸렸다, 씨. 아, 걸렸다. 아, 씨. 아. 아, 근데 노랫소리가 너무 듣기 싫어요. 어. 쫓아오지 마. 아, 쫓아오지 말라고, 씨. 아, 진짜, 씨. 아, 씨. 아.
야, 안에까지 들어와서 죽이는 게 어딨냐, 이 아이 개새끼야. 내가 너 죽인다, 이 새끼야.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요, 하나. 어, 아, 이게, 아, 아, 하나 남았는데. 그냥 뛰어, 뛰어. 아, 뛰어. 아, 뛰어, 씨. 두 개 어딨어? 하나 어딨어? 다 모았어. 어, 됐어. 친구가 없어서 그냥 외로웠던 건가, 이 녀석은? 아이, 무섭게. 아씨. 어, 뭐야. <laughs> 아, 아. <laughs> 목이 뒤집어졌어. 아, 근처로 못 가네요. 끝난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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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음 단계로 넘어갔구나. 어, 뭐야, 이 빨간 거. 아, 진짜 이 빨간 건 진짜 뭐야. 아, 이 빨개져가지고. 와, 씨! 아, 개, 어, 깜짝이야. 아, 아. 뛰어오는 것 같았는데? 저 새끼는?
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요, 하나. 아, 좀 쫄린다, 이거. 아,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쫄려서 못 들어가겠어. 아, 씨발. 아, 아, 알아도 놀란다, 진짜. 씨. 아, 이거 걸릴 것 같아. 걸렸다, 씨. 살 수가 없네. 어, 살아난 건가? 도망친 건가? 어, 됐다. 마지막이다. 됐다. 아닌가? 아, 쟤한테 비춰야 되는구나. 쟤한테 비춰야 되는구나. 쟤한테. 어딨어, 이 새끼야. 뒤졌어, 너는. 덤벼, 이 새끼야. 어, 뭐야? 어, 뭐지? 쟤한테 공격하라는 거 아닌가요? 아. 두 개. 하나. 이제 공격하면 돼. 야, 들어와. 기다려, 기다려. 이 새끼 올 거야. 온다. 어, 없어졌다. 어, 됐다. 성공!
불에 갇혔어. 벌 받고 있구만. 자식아, 그렇게 착하게 살아야지. 불에 타고 있어. <laughs> 아, 터졌어. 어, 끝난 건가? 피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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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엔.
切なくて泣いている時は
아, 끝났다.
抱きしめて慰めて、それ。
아, 아.